안녕하세요 여러분, 클리오팀의 클리입니다. 어, 클레시로얄 오늘 클레시로얄 할 건데 오늘 왜 이리 조용하냐면 <laughs> 아, 생각하면 웃기네. 동생들이 합쳐서입니다. <laughs> 오늘 초등학교는 쉬는 날인데 유치원은 안 쉬거든요. 엄마는 또 교회 갔고요. 그래서 오늘 저 혼자 있는데요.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댓글을 달아볼게요. 좀 친해져서 그때 공격을 했어요. 하이 돼지. <laughs> 이렇게 잘하고 있어요. 약 좀 부셔라. 어. 그거 한 개도 못 부시는 건 아니죠. 제가 시간을 끌어줄 동안 골렘을 부셔야 되는데 아쳐서. 일단은 좀 마지막까지 부셔야 될 것 같아. 오케이. 와. 그 초보신가? 초보인 건 아닌 것 같은데 제가 덱이 좀 있거든요. 그래도 좀 레벨업을 좀 조금 했어요. 음, 좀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는데 이 초보신가 보다. <laughs> 아닌데 초보인데 왜 호그라이더가 있지? 완전히 승리했고요. 자, 이렇게 하는 게임인데 클래시 로얄이 하는 재미가 좀 있어요. 그래서 많이 많이 해주시면 되겠고요. 참고로 우리 동생 두 명도 합니다. 음, 한 명은 김, 김님, 제 동생이죠. 이렇게 좀 아레나가 좀 많아요. 한 십이 그까지 있나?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열 수 있는 것도 있는데 찾지 못하면 제가 열 수 있는 건데요. 자, 여기 보시면 이렇게 네 개를 찾지 못했고요. 여기 이, 뭐 이렇게 찾는 거는 아레나 이에서 찾을 수 있는데, 참고로 제가 한 개 휴대폰이 다 지워져가지고 제가 휴대폰이 생기면서 신철이가 제가 하던 게임을 계속 하고 있어가지고 아레나 삼이에요. 참고로 한 구월 그때쯤에 깔았었나? 팔월 그때쯤? 얼마 안 됐어요.
일단은 얘랑 얘를 꺼내고요. 너무 많은데. 저게 공격이 좀 빨리 나거든요. 와, 좀 많아요. 와, 벌써 끝났어? 근데 우리도 벌써 끝나가요. 깨졌죠? 아, 나 진짜 파이어. 쏘. 됐어. 아니네. <laughs> 아니, 좀 이성 있으면 좀. 아, 이건 너무한 거 아니야? 괜찮아요. 아직까지는 지키고 있어. 일단은 무스키병을 꼽아야 되는데. 오케이. 아, 이거 왜 질 것 같은 느낌이 들지? 야, 일단 빨리 공격을 해야 돼. 얘는 공격을 참고 안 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부수기만 해요. 그래서 그냥 바로 맞출 수 있지 않나? 맞네. 아이, 진짜 골치 아파. 아우, 나 진짜. 아, 그래서 한 대라도 맞췄다. 베이비 드래곤. 오케이. <laughs> 한 마리도 공격 안 하는 거 싫어? 지금 제 공격하고 있는데 그래도. 저도 소환을 좀 해줄게요. 어, 나 진짜. 아니, 한 방에 죽는 거 이건 뭐지? 야, 빨리 다 죽여, 다 죽여, 다 죽여. 야. 파이어볼 지금! 마! 오케이. 아! 와, 사십 남았어. 망했다. 한 대만 치면 좋은데. 아! 아, 아깝다. 뺏겼는데 약간 슬프죠. 아, 이거 뭐야. 지금 녹화 시간이 오 분 오십일 초면 한 판 더 할 수 있을게, 있을 것 같은데요. 제가 이걸 오랜만에 찍는데 오랜만에 찍는데 이거를, 왜냐면 이게 지금 게임 올릴 수가 없어가지고 이, 이 앱을 까면, 근데 이 앱을 깔아야지 촬영이 되거든요, 게임은. 그래가지고 못했는데 많은 관심 좀 부탁하고요. 자, 아, 이제 많이 못 올릴 것 같네요. 그러니까 이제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. 아, 빨리 좀 쏴라. 오케이. 아, 지켰다, 지켰다. 그래도. 야, 임마, 여기서 쏘지 마. 하하하. 열심히 쏘고 있네, 진짜. 야, 허이발탄. 와, 저거, 저거 한 방에 없어. 그러면 나도 이거 써야지. Fireball. 빠. 아니, 호그라이더 나오셨어요? 너는 베이비 드래곤인데. 어우, 나 진짜 짜증나. 야, 그냥 없애버려, 임마. 오케이. 야, 하나씩 없애. 오케이. 호그라이더 소환하고. 시간 좀 끌고 있어라. 야, 한 번만 더 때려. 한 번만 더! 오케이. 아, 부러졌다. 야, 너는 자이언트 골렘이랑 상대, 임마. 같이 가고 해고 근데 수로 하면 에이치피랑 수로 하면 그게 해골 군대가 더 많기 때문에. 너 fireball 썼어? 나도 쓸 거야, 뭐. 이 자식. 와, 이거 언제 끝나? 와, 오래 갔네. 근데 얘랑 상대하라니까. 아, 그럴 것 같아. 내 이상인데. 그래도 피 좀 빨리 가. 아, 와, 백일. 와, 한 번만 더 때리면. 아, 아! 맞았네. 음. 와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클래시로얄 재밌으니까 많이 많이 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. 제가 영상 많이 못 올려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 알람 버튼 꾹. 자, 그리고 그리고 제 채널 많이 좀 봐주세요. 자, 그러면 여러분 안녕.